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바로 어디?
경주.
경주에 왔어요.
Wow, amazing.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웃고 계시네요. 여기에요. 첨미루. 첨미루예요. 5번 넘게 온 곳인데 아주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자리가 없나? 사람이 많다.
이쪽에는 셀프바도 있습니다. 춘장이랑 양파.
나는 삼선우동. 해물짬뽕, 삼선우동, 탕수육중, 짜장면 곱빼기 주문하기. 여기요. 아, 정신이 없다.
오, 요건 짜장면입니다.
이거
짜장면 곱빼기인데 와,
아, 알았어. 있어봐. 엄마 도와줄게.
비주얼 너무 좋은데요. 아기용.
이건 아니고. 잠깐만.
풀은 안 됩니다. <laughs> 강호야 풀은 안 먹지. 요거는 삼선 우동.
여기 엄청 해산물 많이 들어있고 오징어도 많아.
이 그릇은 누구 겁니까?
내 남동생 거.
아, 처남 거네. <laughs>
어.
이 처남을 위한 이 누나의 작은 정성. <laughs> 평소에는 이러지 않는데 오늘 특별하게 <laughs> 막 흘러 넘치고 있네.
평소에 이러지 않기는.
<laughs> 이건 뭐 유튜브는 다르네. 맛이 어때?
우와, 국물 시원합니다.
아, 시원합니까? 5,000원 먹으면 되나?
아, 아주 시원하고요.
아들, 짜장면 맛이 어때 여기?
맞아.
맞아? 맛있어?
맞아.
이 집에 갓 나온 탕수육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어 이거.
그냥 한 입 먹어볼게요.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소스도 맛있거든요.
잘 맛있지?
아이고.
내려놨는데.
다음으로 제가 주문한 해물짬뽕, 요게 10,000원이더라고요. 역시 해물짬뽕답게 낙지님께서 이렇게 한 마리 통통한 친구로 막 올라가 있습니다. 편안하게 누워 계시네요. 아, 짬뽕 한번 볼까요 이제. 와, 와, 통통한 새우. 그리고 오징어. 국물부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매콤하면서 맛있네요.
가리비 등장. 알맹이는 여기 있고요.
아, 이번에 우동 먹고 있어, 아들.
가리비를 접시처럼.
가리비가
먹어보세요.
짬뽕이 맛있어가지고 와이프가 또 요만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국물까지. 누나의 정성은 또 이렇게 천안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번에 면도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나 가리비 진짜. 봐봐, 가리비 물.
면발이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진짜 맛있네.
우와, 문 안에 엄청 큰 공간이 있어요. 네이버 영수증 리뷰 이벤트를 하면 멘보샤, 음료, 유린만두 중 선택해서 요청을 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 안 했거든요. 한번 해볼까 해서 했는데 저희 멘보샤랑 유린만두 둘 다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유린만두가 더 맛있었던 기억이 나서 유린만두로 했는데 <gasps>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이거 리뷰 안 했으면 울 뻔했을 거야. 진짜 많이 나와요. 이렇게 많이. 리뷰 서비스는 꼭 하세요. 네, 진짜 양이 많아요. <laughs> 옆에 꼬마애가 쳐다보네. 만두가 왜 이렇게 맛있냐? 야, 군만두 진짜 맛있다. 와, 맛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지?
뜨겁다. 소스에 콕콕 찍어서 그 풀이랑 같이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핸드폰 살려줄게.
소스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소스가 약간 새콤한 맛이에요.
고추가 막. 귤에 하나 더 먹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 역시 항남빵에 왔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항남빵이에요. 선생님들이 많이 만들고 계세요. 가득 쌓인 팥 좀 보세요. 와, 전 팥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이거 낱개로 사면 이렇게 5개씩 담아주는데요. 낱개로 사면 좋은 점은 아주 따뜻한 빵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으아, 뜨거!
초점이 딴 데가 있다.
너무 뜨거운데 오늘은?
짜잔. 예쁘죠? 강남빵은 차가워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고 냉장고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갓 나온 것도 맛있고 얘는 그냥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와, 진짜 진짜.
경주 페이인데 첨성대가 그려져 있어요. 예쁘죠? 달도 있고 이거 사용하면 할인도 되고 좋아요. 뷰가 너무 좋아요. 저기 놀이동산과 보문호가 보이고요. 경주타워 위에 올라왔더니 멋진 뷰가 펼쳐지네요. 우와, 좋다.